더 크게, 더 크게, 더 크게. 예. 아, 야, 정말 대단하십니다.
행복하네요.
진짜.
우선 이렇게 선배님이랑 또 당진에서 이렇게 공연하게 되니까 다시 한번 영광이라고 전하고 싶습니다.
아, 아니에요.
아,
제가 영광이에요. 너무 선배님이라고 강조 안 해도 돼요.
아, 너무 선배라고?
황태자.
어.
아닙니다.
두 분 정말 너무 멋지신 것 같아요.
<laughs> 아이고.
특히 좀 전에 마지막에
아, 이렇게?
이렇게 하는 거.
아, 이거
이렇게?
어, 너무 멋있었어요. 다시 한번 해주면 안 돼요?
어.
남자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이런 거밖에 없거든요.
헤이!
어, 너무 좋아요.
<laughs> 아, 예. 아, 이렇게 괜찮아요.
저도 한번 껴줘요. 이렇게. 오늘 열심히 했으니까 저도 한번 껴줘요.
아, 이렇게?
하나, 둘.
이렇게 처음 해봐요. <laughs> 네, 이렇게.
아, 진짜 너무 반했어요.
아닙니다.
아, 진짜 이렇게 약간 몇 번 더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유.
그렇죠?
아, 불러만 주신다면 저희 뭐 당진에서 항상 회동하시죠.
아. 그러니까요.
저희가 당진에서 첫 스타트를 끊었으니까
아.
아,
이렇게 한번 오늘 또 관객분들이 이 저희 공연을 더 완벽하게 만들어주셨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가 또 당진에서만 해야지 뭐 우리는.
맞습니다.
그렇죠. 불러만 주시면.
불러주시. 아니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너무 감사하니까.
아우, 제가 더 감사드리고요.
그쵸? 네, 네.
앞으로도 당진에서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.
그쵸, 그쵸.
<laughs>
이러다가 오늘 여기서 잘 끼신대, 여기서. <laughs>
그 우리 앵콜곡 불러야 되잖아요, 그치?
네, 저희가 또 앵콜곡을 준비했는데 슬기 씨가 또 이제 신영숙 배우님과 그 이름이 관련 있는 앵콜곡을 만들었다고요.
아, 예. 어, 뮤지컬입니다. 뮤지컬 이순 신영숙이라고, 예. 이순 신영숙에 나오는 나를 태워라를 우리, 우리 신영숙 어, 배우님과 함께 아주 태워버리겠습니다. 큰 박수 주십시오.
나를 태워라. 먼 옛날 아주 먼 옛날 남쪽 해안에 거북이가 살고 있었네. 바다로 떠난 거북이는 다시 돌아와 새 생명을 낳지. 그래서 거북이가 되고 싶어 바다로 떠났다네.
그래서 항해가 시작되었고 거북족도 바닷물길을 일찍 열었지. 그들의 꿈이 얼마만큼 넓은지 상상할 수 없다네. 그래서 그들의 배는 신화가 되었지. 저 붉은 돈, 저 푸른 용머리 불 뿜는 나가리. 아, 황홀하구나 황홀하구나 나를 태워라 나를 태워라 나를 태워라.
저 붉은 저 푸른 용머리 불 뿜는 나가리. 아, 황홀하구나 황홀하구나
우리 밴드 분들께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고마워요.
아,
저희 제이엠 밴드 오늘 정말 제가 우리 아마 듀에토와 제가 오늘 이렇게 노래를 정말 너무 오늘 노래 잘 됐지 않아요?
어.
그렇죠? 이렇게 노래가 이렇게 술술술술 잘 된 데는 오늘 제이엠 밴드가 정말 너무나 완벽하게 연주해 주셔서 그런 것 같아요.
아, 맞습니다.
저희 밴드 마스터의 기타의 정호영! 지금 저랑 맘마미아 같이 공연 중이에요.
어. 원래 이런 거 하면은 한 번씩 보여주던데, 그죠? 악기 같은 거.
그렇죠, 그렇죠.
밴드 마스터 and 기타의 정호영!
어, 예! 예!
이제 다음 타자 긴장된다. 큰일 났다.
기타 이노와!
건반에 송창경, 김지민 한 명씩 할까요? 송창경!
예!
김지민 질 수 없다. 건반에 김지민!
<laughs> 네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다 커, 다 커요.
네, 그 다음 베이스의 임준영!
너무 좋다.
마지막입니다.
어, 드럼은 또 이게 어떤 걸 보여줄까요?
네, 원래 드럼이 가장 신나잖아요.
그렇죠.
드럼의 김주혁!
아, 어우, 점프하네.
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자,
진짜 우리가 오늘 아까 그 마지막 곡으로 나를 태워라를 불렀는데 저희가 오늘 성대를 태우고 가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.
네.
맞습니다.
아, 다 탔습니다.
그쵸? 네.
다 탔습니다.
<laughs> 이제 정말 마지막 곡이 남았네요.
네, 맞습니다.
정말 많이 불렀어요, 여러분. <laughs> 그쵸, 그쵸.
정말 많이 불렀습니다.
맞아요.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곡으로 뭘 부를지 백인태 씨.
네, 저희가 어, 요즘에 하늘 보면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듭니다. 아름다운 나라 준비했습니다.
여러분 정말 오늘 너무너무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했고요. 네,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 당진 콘서트 잊지 못할 것 같고 당진 문화의 전당 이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공연 많이 많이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며 걸음걸음 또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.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골목골목 속 남자는 달빛을 반기네.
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면 그 포근한 흰 빛이 새바람도 채우니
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야.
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까지
이 땅 위에 사는 나는
행복한 사람 아니야.
강물비 소리 산낙엽 소리 천지 사방이 고우니 즐겁지 않은가.
바람꽃 소리 들풀 젖는 소리 아픈 청춘도 고우니 마음 즐겁지 않은가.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
이 땅에 태어나서
행복한 내가 아니야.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까지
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야.
그 주인공 덕분에 나무의 뿌리가 봄 그리운 마음으로 푸르다. 푸르게 더 푸르게
수만 잎을 피워내 한 줄기로 하늘까지 뻗어라.
많은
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야.
큰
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야. 아름다운 당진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또 봬요.